오늘은 선생님 몰래 춤추기 할 건데 걸리면 맞습니다. 그럼 시작. 자, 오늘 뭘 배울 건가요?
오늘은 Today English Learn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를 배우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음, 선생님 문제 하나 낼게요.
네.
어, name은 무슨 뜻일까요?
네, 이름이요? 이름인데요.
이름 맞아요. 이름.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단어를 나가볼 거예요.
네.
자, 이거 위에 지워, 지워도 되죠?
네.
자, 오늘은 뭐를 배울 거냐면, 아, true. 오늘 <laughs> 문법, grammar를 배워볼 건데요. Grammar. Grammar를 배워볼 거예요. 근데 grammar가 뜻이 뭔지 아는 사람?
저요. 문법이요.
정답.
뭐야?
문법이에요. 그래서 어, he is not은
He is not
he 뭐뭐로 바뀔까요?
aren't요.
땡!
Aren't요. 암트.
He isn't. Isn't로 바뀌어요. Isn't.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they they are they 땡땡으로 바뀔까요? They aren't로 바뀌겠죠?
안 물어봤는데요.
수업이에요.
얼쳐 죽인다고요?
<laughs> 아니.
으아. 오빠 얼굴 무섭네.
아, 근데 근데 제가 수업하는 동안 뒤에서 몰래 춤추면 이 야구빠따로 왔습니다.
네. 음.
빅넷, 빅텐.
어, 망했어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문법은. 잘 배웠죠? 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음, 뭘 배울까요? 잠시만요.
응?
잠시만요. 뭐 좀 가져올게요.
응? 뭐, 뭐라고? 야!
준비물이 필요하거든요. 음, 여기 있다. 자, 페브리즈 주세요.
안 되겠다!
그거 하지 마. 설마 되게 위험한 거야. 자!
죽어!
음!
자, 오늘은
안 되겠다. 야, 시력 보호! 오케이.
자, 오늘은 스키퍼
안 되겠다. 숨어!
라는 스키퍼라는
어,
영어책을 배워볼 건데요.
어, 선생님 무서워.
오늘은
몰래 가져간다.
여기 단어를 다 적어볼 거예요. 이렇게. 다 시험 볼 거예요. 제발 좀! 야구 빠따로 진짜 맞을래?
아, 죄송합니다.
자, 들었죠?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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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자, 오늘은 이런, 이런 단어를 외울 겁니다.
어, 얘 왜 이래. 어, 그럼